여러분 필기가 또 바뀌었습니다. 뭐 완전 새로운 내용을 한 건 아니고 여러분들이 학습지에다가 필기한 게 또 보고 싶다는 피드백이 있었기 때문에 학습지에다가 또 이렇게 필기를 했어요. 늘 얘기하지만 해달라는 건 다 해주니까는 어지간하면 좀 얘기를 하는 편이 좋습니다. 뭔가 지금 반영이 안 된 것 같은 것들도 지금 내가 여러분들 모르게 다 하고 있습니다. 뭐 하고 있으니까는 너무 염려하지 말고. 근데 하나 얘기를 하고 싶은 건 여러분들 스스로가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. 뭐 내가 정리해 줄 수 있고요. 내가 뭐 요약도 해줄 수 있고요. 뭐 필기도 원하는 대로 다시 다 해줄 수 있는데, 근데 지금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지문을 읽어내는 능력이 어떠한가입니다. 그걸 여러분들 스스로가 키워내야지 설명을 듣고 외우고 이거는 의미가 없습니다. 진짜 외우는 거는 이 수업 시간에 한해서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외울 생각하지 마시고 빨리 좀 볼 생각을 하세요. 알겠습니까? 그것 때문에 지금 내가 이걸 하고 있는 거고, 여러분들은 이걸 외우고 이렇게 해야겠다 이런 생각 진짜 제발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. 하고 이해라는 말을 여러분들이 되게 많이 씁니다. 이해가 안 돼요. 이해가 안 된다 해서 이해가 뭔지 우리가 한번 다시 이 시간에 정리를 하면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. 전 필기와 조금 다른 거는 일단은 형광펜들이 없어지고 대신에 점으로 좀 중요한 부분들을 표시해 놓았어요. 여기에서 중요하다라고 판단하는 기준은 다른 문장과 연결이 되어 있다, 안 되어 있다 입니다. 그래서 연결된 부분이 많은 표현, 많은 문장일수록 사실은 중요한 문장이에요. 중요한 내용입니다. 중요하다는 거는 글의 여러 부분과 관련을 맺고 있는 겁니다. 그런 것들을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영상을 잠시 멈추고 프린트에 내가 점을 몇 개 정도 찍어놨는지 확인을 하면은 아, 이 글에서는 중요한 내용이 몇 개구나 라고 확인을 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사실 좀 공부를 할 때 그냥 막 읽지 말고 그냥 막 필기 뺏기지 말고 그게 아니고 사투리가 심해졌는데 그게 아니고 이게 왜 중요한지를 고민을 해야 돼요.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다음에 다른 글을 볼 때 이게 중요하겠군이란 판단이 들겠죠. 여러분들이 판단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생각이 없이 그냥 막 필기 뺏기고 이러면은 진짜 의미가 없습니다. 내가 백날 이거 해봤자. 내가 여러분이 해달라는 거 다 해줘봤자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. 제발 생각을 하면서 글을 읽었으면 좋겠어요. 네, 점 개수 세봤다 생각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첫 번째 가단락입니다. 일단은 여러분들, 자, 내가 이 글이 여러분들 다 아니까는 기업에다가만 밑줄을 쳐놓고 점도 찍어놨는데 나머지 처음 본다 생각하면 전부 다 해주는 게 도움이 되겠죠. 뭐 이런 잡소리는 일단 됐고, 기업에 점을 찍어놨고 어디에 연결을 해놨습니까? 생산 그리고 경제 주체에다가 선을 연결해 놓았습니다. 경제 주체도 점을 찍어놨고 또 어디에 연결시켜 놓았어요? 합리적인 선택에다가도 또 선을 연결해 놨고 합리적인 선택에다가도 점을 찍어 놓고 이 밑에다가 또 연결을 해 놓았습니다. 이 부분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기업은 뭡니까? 경제 주체인데 무엇을 담당합니까? 생산을 담당하고요. 무엇을 해야 돼요? 경제 주체이기 때문에 합리적인 선택을 해야 됩니다. 합리적인 선택은 무엇입니까? 편익에서 비용을 뺀 순편익이 가장 큰 대안을 선택하는 것이고요. 이때 편익이라고 하는 것은 뭐다? 어떤 선택을 할 때 얻는 이득이고 기업의 판매 수입과 같은 금전적인 것 또는 소비자가 상품을 소비함으로써 얻는 정신적인 만족감 같은 비금전적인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. 또 편익에서 빠지는 비용은 뭐냐 하면은 암묵적인 비용 중 가장 큰 것과 명시적 비용을 합친 것이라고 하는데 이때 암묵적인 비용 점 찍혀 있다 맞죠? 이거는 어떤 선택으로 인해 포기한 다른 대안의 가치, 명시적인 비용은 그 선택을 할 때 화폐로 직접 지불하는 비용을 말합니다. 그래서 첫 번째 단락에서 우리가 지금 제일 중요하게 여겨야 될 단어는 합리적인 선택과 순편익입니다. 합리적인 선택은 뭐기 때문에? 순편익이 가장 큰 대안을 선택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고, 이때 합리적인 선택을 하는 건 누구예요? 경제 주체이고 거기에는 가계, 기업, 정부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생산을 담당하는 기업을 중심으로 우리가 지문을 살펴볼 생각입니다. 또 이 순편익은 뭐냐 하면은 편익에서 비용을 뺀 것인데 이때 편익은 무엇이다? 어떤 선택을 할 때 얻는 이득이고 그 예시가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비용이라고 하는 것은 뭐다? 암묵적 비용 중 가장 큰 것과 명시적 비용을 합친 것이고 이때 암묵적 비용은 어떤 선택으로 인해 포기한 다른 대안의 가치, 명시적 비용은 그 선택을 할 때 화폐로 직접 지불하는 비용을 의미한다고 합니다. 즉 이득에서 뭘 빼면은 포기한 가치와 지불한 비용을 빼면은 뭐가 된다? 순편익이 된다는 것입니다.